팔십육 스탠다드 모델이고요. 외장 컬러는 이게 실버입니다. 스탠다드는 좀 가장 저렴하기 때문에 많이 구매하시는데, 어차피 구매하셔가지고 뭐 서킷용이든 winding이든 뭐 이렇게 세팅하시기 나름이니까 스탠다드를 구매하셔도 괜찮지만은 아무래도 좀 스탠다드 옵션이 약간 부족합니다. 뭐 휠은 뭐 그렇다 치더라도 이제 알칸타라 시트가 아니라 패브릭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열선 시트가 없어요. 뭐 애플 카플레이는 이 유선으로 이렇게 연동해서 이용하실 수가 있지만은 어차피 뭐 시트를 버킷 시트로 바꾸실 거면은 뭐 상관없습니다. 네, 연식 바뀌면서 뭐 긴급 제동이라든가 이렇게 주행 보조 장치가 또 추가가 되면서 금액이 좀 올랐거든요. 그래도 뭐 안전사항이 추가가 된 거기 때문에 더 좋아졌습니다. 팔십육도 지금 이십육 년식으로 바뀌어서 나오기 때문에 지금 이십육 년식으로 하셔야 되고, 이 카운터가 좀 적응이 안 되신 분들이 타면 차가 굉장히 좀 위험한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팔십육 같은 경우에는 마른 노면에서도 확 돌아버리기 때문에 뭐 아반떼 N도 있고 골프 지티아이도 있지만 차가 빠른 게 전부는 아니잖아요. 재미가 있어야 되는데 이 팔십육 같은 경우에 전부 다 갖고 있습니다. 자연흡기에다가 수동에다가 후륜 구동이기도 하고, 연비도 평균 연비는 뭐 구 점 오 킬로미터 거의 십 킬로미터가 나오는데 외상 연비는 네, 실제 뭐 고속도로 주행하시게 되면 뭐 십이, 십오 정도 나오니까요. 고속 연비도 굉장히 또 좋은 게 이 팔십육입니다. 또 전작 대비 좀 많이 비율도 좋아졌고 볼륨감도 있어졌고요. 요것도 팔십육 좀 있는 거 좀 바로 드릴 테니까 재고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구매하셔가지고 뭐 에어로킷 정품 바디킷을 하시는 것도 좋지만은 뭐 따로 튜닝 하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